반을 따라 삶을 재설계하는 건반 위의 구도자. 그의 다음 여행을 기다려봅니다.
안녕하세요. 노주현입니다. 완벽한 남자라고 그럴까? 정말 바람직한 남자상이었지.
전 국민이 다 아는 사람. 아, 참 잘생긴 사람이야.
제일 이쁜 손자. 어우, 탔다. 이거나 먹어봐. 좀 딱딱해요. 응? 딱딱해? 응. 아, 너무 오래간만이고.
어, 아니 근데 둘이 웬일이야?
데이트 중이야, 데이트 중.
어, 이제 막 그렇게 데이트하고 그래도 되는 거야? 아유, 아유, 나이 들어서.